삼십일 번 when 어
No. 노
어느 때에 어 어느 때인가.
옳은 옳은 시간 언젠가.
When is 어느 때인가. 자, 이렇게 의문사와 함께 비동사가 나오면 거의 백 퍼센트 그냥 동시에 있잖아. 이 의문사의 해석에다가 그 다음에 인가를 붙이면 돼. 그래서 what is 무엇인가, who is 누구인가 이런 식처럼. 알겠죠? 그래서 when is 언제인가 이 정도로 해석하면 돼. The right time 어 제때가 언제인가 내지는 올바른 시간은 언제인가. 자, 그리고 난 다음에 for the predator 여기까지만 나오면 누구에게라고 해석이 돼요.
음.
이때 for. 알겠지?
네네.
네네.
어, 왜?
뭐가 하게끔.
정답입니다.
어,
그래서 이때 for the predator 다음에 to consume이 나왔기 때문에 이때 to의 해석이 바로 time을 꾸며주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내지는 해야 할로 해석하는 거야.
그렇네.
그러면 for the predator 이게 바로 약탈자 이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되잖아. 포식동물 이런 뜻이니까. 그러니까 이 for는 부정사의 주어기 때문에 은인인가. 그래서 for the predator 약탈자가 to consume, 이때 consume은 당연히 eat, have의 뜻이야. 먹을, 먹어야 할 또, 또는 먹을 올바른 시간은 언제인가? 그러니까 제때는 언제인가?
음,
The fruit 열매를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동물들이 과일 따먹을 때 야, 언제 따먹어야 돼? 이런 뜻이야.
바로 바로 바로
잘 익었을 때.
그, 그 초식 동물도 포식자라 그래요?
따먹어야죠.
어, 그렇죠. 그 식물에게 있어서는 맞잖아.
맞지, 맞지, 맞지.
음,
그러니까 이때 predator를 꼭 포식 동물이라고 보다는 그냥 약탈자.
음,
어, 이렇게 하면 돼. The plant, 식물은 uses the color of the fruit. The uses 사용합니다. The color of the fruit. 열매의 색깔을 사용합니다. To signal. 자, signal의 뜻은 여기에서는 그냥 단순하게 나타내다 정도로 이해를 하면 된다. 알겠지? 물론 신호를 보내다, 신호로 알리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나타내다. To signal 나타내기 위해. 왜 이때 to의 해석을 내가 하기 위하여라고 해석하는지 잘 봐. Uses라는 술어동사 다음에 목적어 와야 되지. The color 목적어 왔어.
네.
완벽해. Of the fruit 전치사구로서 또 완벽해.
그 수식.
그러면 당연히 그 외 수식어. 어. 그런데 fruit를 꾸며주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시그널 하는 놈의 주체는 앞에 문장주어 plant잖아.
아,
열매가 신호를 보내는 게 아니라 식물이 신호를 보내지.
예.
어.
음,
그러니까 fruit를 꾸며주지 않으니까 단어명사 수식어 아니야. 형용사 아니니까 그 외 수식어 부사.
음,
어떤 장치가 없어요. 하기 위하여라고만 해석해.
네.
To predators, 약탈자들에게 신호를 보내기 위해, 신호하기 위해, 내지는 나타내기 위해 무엇을? 시그널의 목적어 that it is ripe. 덩어리 묶어서 시그널의 목적어. 그러면 목적어로서의 that 문장은 이때 that 명사 종접, 해석은 것을, 길을, it 그 어 그것이 이때 그것은 fruit 열매가 is ripe 익은의 뜻이잖아.
길을 저거요.
익어 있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 열매의 색깔을 이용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응.
먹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얘들이 먹힘으로써 자손을 퍼뜨려, 씨앗.
아, 응가!
아, 맞네.
어, 아이, 씨발, 뭔가야.
맞네.
음. 그
열 사람.
틀린 말은 아니잖아.
다음에 자, comma which입니다.
아이, 씨발.
그런데 그것은 어 그런데 그것은 의미합니다.
이 문과 주제에, 씨.
자, 타동사 다음에 that 또 명사 문장으로서 것을 뒤를 the seed hull 그 씨앗 겉껍질이 또는 껍질이 has hardened 딱딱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And therefore, 자, 여기서 and를 나는 더욱이 이게 병렬의 and로서 이렇게 해석할게. 더욱이 해석도 있거든. 그 더욱이 therefore 그것에 의해 그 결과 the sugar 당이 content 함유량, 그래서 당 함유량이 설탕 함유량이 is 있다 at its height. 자, 절정이 절정에 있는 의 뜻이야. 그 절정에 있다 이런 뜻입니다.
오. 지금 therefore 뜻이 뭐예요?
어, therefore 뜻은 너희가 원래 아는 따라서라고 해석해도 돼, 되기는. 근데 나는 그냥 and therefore 더욱이 그 결과 이렇게 해석했다고 그냥.
쌤, 그러므로가 나아요?
음.
따라서가 나아요?
아, 둘 다 똑같습니다, 사실은.
예, 쌤 어느 걸로해요?
나는 어 기본적으로는 그냥 바로 나오는 건 따라서가 나오더라. 어,
음,
And요?
그럼 됐냐? 어?
And요?
아니, therefore.
쌤, 그거 그러면 전치사구가 보은 거예요?
난 따라서.
At부터.
전치사구. 어, 그렇죠. At its height. 절정에 있는 한창인, 한창인 이런 뜻이야.
음,
이게 어떻게 그렇게 돼요? 아, 전치사구가.
어, 전치사구 비동사 다음에 오는 형용사로서의 보어 이렇게 봐야겠죠.
음, 잠시만. 잠시만.
이거 어 that부터 그러면 height까지예요?
어, height라고 읽고요.
아, height.
예. 그 which부터지. 아, 그러니까 that부터 맞아. 어, which means that 그 that 문장이 두 가지인 거야. 어.
음, 네, 네네네.
이해 가니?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돼요.
어우, 냄새.
그러니까 씨앗 껍질이 딱딱해진다는 것. 이 말은 그 딱딱해짐의 결과로서 당 함유량이 절정이 이른다. 그러니까 당이 빠져나가지 않는다는 거야.
아, 아, 맞네.
네.
맞네요.
어, incredibly 믿을 수 없으리만큼 the plant 식물은 has chosen 선택해 놓았다. To manufacture 무엇하는 것으로 무엇하기로 내가 선택과 관련된 동사들 있지. decide든 promise든 뭐 이런 것들 있잖아. choose도 마찬가지고 뒤에는 부정사를 목적으로 보는 건 맞아. 그건 확실히 맞는데 것을 기로를 좀 더 부드럽게 기로 뭐뭐 하기로. 그래서 제조하다 뭐 이 정도 하지 말고 그냥 만들기로 선택해 놓았다 이런 뜻입니다. 무엇을? Fructose를 이런 뜻이야.
음,
Instead of glucose. 자, glucose 대신 fructose를 만들기로 결정해 놨어, 얘들이.
음, 맞네.
놀라리만큼.
글루, glucose 대신이요?
어, 어, glucose 대신 fructose를.
뭐예요, 이게?
어, 똑같이 당인데 구조가 틀려.
아, 그냥 당 이름이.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기하면 glucose는 배부름을 일으키지만 fructose는 배부름을 일으키지 않아. 그래서 fructose를 계속 처먹을 수가 있어.
오,
그러면 열매를 계속 처먹겠지? 그럼 이 새끼가 계속해서 많은 씨앗을 몸속에 가지겠지?
어,
어,
그러면 똥으로서 많은 것들을 퍼뜨리겠지? 똥, 똥 싸면서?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지.
glucose가 그거예요? 글리코젠?
글, 아, 그건 달라요, 또.
아, 그래요?
어, glucose는 우리가 말하는 그 있잖아, 포도당을 말하는 거야, glucose는.
음.
그 as the sugar in the fruit 나오지? 이때 as는 뭐뭐로서라고 해서 glucose를 받는 게 아니라 fructose를 받는 거지. Sugar in the fruit. 자, 열매 속 설탕 내지는 당으로서의 fructose를 만든다고. 자, 그 다음에 얘기합니다. Glucose는 raises insulin levels. 자, 인슐린 수치를 올린답니다. In primates and humans. 영장류와 인간에게서. Comma which. 그런데 그것은, 이때 그것은 뭘 받느냐? 잘 보세요. which 다음에 raises를 보면 돼. 너희가 독해를 할 때는 융통성 있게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왼쪽에 오는 primates and humans 얘를 받는다고 이렇게 해도 안 되고 levels를 받는다라고만 무조건 단정 지어도 안 돼. 알겠니?
예.
which 다음에 raises. 자, s 붙었다 안 붙었다?
붙었다.
주어 단수여야 되잖아.
예.
그럼 humans는 안 되네요.
glucose 밖에 없잖아.
오,
Humans도 안 되고 primates도 안 되고 앞에 오는 insulin levels도 안 되잖아. 인슐린 수치도 안 돼요. glucose밖에 안 돼. 그런데 그 glucose가 initially, 자, 처음에 raises 올린다. levels of leptin. 자, 렙틴 수치를 올린대요. 근데 이 렙틴이 뭐냐? 호르몬은 호르몬인데 hunger blocking 호르몬이야.
오,
배고픔 차단 호르몬이래.
오,
그러니까 glucose는 렙틴, 배고픔을 차단시키는 호르몬을 수치를 올리니까 배가 고파져, 안 고파져? 안 고파지지?
예.
glucose 처먹으면 어 이제 더 이상 나는 배가 불러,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음,
하지만 fructose는 does not. 중요하지. 별표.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다는 말은 뭐다?
그거 배부름 유발하지 않는다.
어 그래서 여기서 정확하게 하면 does not raises the levels of leptin이야. 렙틴 수치를 올리지 않는다는 거야. 이 does의 대동사가 대동사 역할을 너희가 모르면 밑줄 친 부분 설명이 안 돼. 자, fructose는 내가 또 한 번 더 얘기한다. 뭐 한다? 어, raises levels of leptin 하지 않는다는 거야. 오케이? Does not raise levels of leptin이다. 알겠지?
네.
렙틴 수치, 이 렙틴은 다시 배고픔 차단 호르몬이야. 이 배고픔 차단 호르몬을 올리지 않으면 배가 계속 고프잖아. 바로 그 말입니다.
As a result, 그 결과 the predator, 약탈자는 never receive, 결코 받지 못한다. normal message, 정상적 메시지를. That 뭐라는 it is 그놈이 배부르다는.
가득 찼네요.
맞지?
아, 맞네요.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지.
예.
정답의 근거는 무엇 때문에? But fructose does not. 얘 때문이야. Fructose는, fructose는 어떻게? 렙틴 수치를 올리지 않아. 그러면 계속해서 배고픈 거야.
음.
알겠어?
글루코스는 올린다고요?
글루코스는 올리지.
네.
그러니까 열, 식물은 정교하게 글루코스 대신 뭐를 만든다? Fructose를 만든다고.
어, 그럼 fructose는 인슐린 안 올라가겠네요.
인슐린 올라가지 않는다고 지금 여기 설명해주고 있잖아.
와.
자, that makes for. 이때 make for는 뭐 그대로 해석해도 되는데요. 원래 make가 여기에서는 당연히 향하다, 나아가다 의 뜻이고 for 이하를 향하의 뜻이야. 근데 이게 그 for 이하를 향하여서 나아간다는 말이 도움이 되다 정도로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make for 밑줄 긋고 도움이 된다.
숙어로 해야 돼요.
네, 숙어로 외우세요. 그게 도움이 된다. 어디에? win-win에 도움이 된대. 그, 아닌데 근데 도움이 된다 이거 해석 안 하고 win-win을 향해서 나아간다 이래도 말이 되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굳이 숙어를 안 해도 되긴 해요.
예.
이때 make가 조금 유별나게 어떻게 쓴 거야? 자동사로 쓴 거야.
음.
알겠지?
원래 make for 할 때 목적어 있어요, 그러면?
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make가 우리가 생각하는 만들다 이런 거 할 때는 for 왼쪽에 뭐가 들어가야지, 목적어가. 근데 지금 여기는 자동사로서 가다, 나아가다 의미로 쓰는 거야.
아, 아. 음.
작용하다 이런 뜻으로서.
네.
자, 그렇게 해서 자, for predator and prey. 자, 이게 약탈자든 먹잇감이든 모두에게 win-win에 도움이 된다는 거야.
어.
The animal, 동물은, 자, 그러니까 이걸 또 설명해 주잖아. 다시 말해서 동물은 obtain, 자, 얻는 거야. More calories, 더 많은 열량을. And because, 그리고 또 because는 지금 왼쪽에 있는 칼로리하고는 아무 관계 없다. 알겠지? 그러니까 because 문장을 해석하지 말고 뭘만 보면 될까?
The plant.
그렇지. The plant만 보면 돼. 봐. 그러니까 동물은 많은 칼로리를 얻고 그에 반면에 the plant, 자, 식물은 has a better chance, 더 나은 기회를 가져. Of distributing, 자, 널 골고루 퍼뜨릴 수 있는, 퍼뜨리는 more of, 더 많은 그 씨앗들이지. 아기들이니까. 씨앗들을 퍼뜨리는 더 많은 기회를 얻게 된다. 이런 뜻이야.
And because 이거 해석.